안녕하십니까. 클릭 이 사람의 유진수입니다. 아, 팔월 민주당 전당대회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지역 정읍으로 시집와서 정읍의 며느리를 자처해온 삼선의 더불어민주당 유승희 의원이 이번 팔 이오 전당대회 최고위원으로 출사표를 던지고 전북을 찾았는데요. 오늘 또 오랜만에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이천십육 년 팔월 칠일에 방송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녹화하는 날짜가 팔월 칠일.
네, 팔월에 했네요. <laughs> 예.
아, 팔월에만 그렇게 찾아주시네요. <laughs> 네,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laughs> 예. 예, 어, 잘 지냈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 또 전북의 며느리 이곳에 오니까 더 마음이 푸근하고 편안하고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음, 네. 아, 대체적으로,
예. 한 이 년 동안 정신없이 하여튼 세월은 지난 것 같습니다.
예, 대체적으로 그 여성들은 며느리 입장에서는 시댁은 잘 안 가려고 하잖아요.
<laughs> 예.
근데 전북을 자주 찾으시더라고요.
네.
<laughs> 예, 의외입니다.
<laughs>
<laughs> 그만큼 우리 전북에 관심과 또 애정이 많으시다고 해석을 해도 되겠죠.
예. 네.
예.
뭐 사실은 뭐 정치적인 여러 가지 또 관련이 있다 보니까 오게 된 측면도 있고요.
음.
어, 특별히 또 전라북도에 오면은 많은 분들이 반겨주시고 어, 따뜻하게 대해주시고 또 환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자주 오게 됩니다.
예.
예.
이제 전당대회 얼마, 어, 네.
그리고 오면 올수록 굉장히 좋아요. 예. 그리고, 그리고 이 시댁에 대한 예, 존경감, 그리고 또 사랑, 애정이 굉장히 깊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전라북도가, 음, 음, 음. 원래 이제 아버님 고향은 충청도잖아요.
아버지 고향은 충북인데요. 저희 이제 시댁이 정읍이고, 어, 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제가 지금 전당대회에 나오면서 이제 전북의 며느리 이렇게 어, 좀 구호를 많이 외치고 다니고 <laughs> 있습니다.
예. 음, 음. 네. 팔 이오 전당대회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번에 최고위원 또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네.
한번 하셨었어요.
네.
예전에.
예.
아, 어떤 강점을 내세워서 이번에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건지요.
어, 예전에 전당대회에 또 출마했을 때는 사실은 여성이 저 한 명이었지만 가산점이나 뭐 혜택이 전혀 없었습니다.
음.
근데 이, 그 이전에, 오래전에 혜택이 있었기 때문에 여성 나오면 무조건 당선되는 줄 알고, 아유, 무조건 당선될 텐데 뭐 이렇게 열심히 하느냐 그런 얘기를 <laughs> 하시더라고요.
음. 음. <laughs> 예.
그래서 제가 쫓아다니면서, 아, 여성에게 아무런 혜택이 없다. 그래서 그 플래카드에 크게 썼어요. 어, 여성에게 아무런 혜택 없음.
음.
여성 한 표, 남성 한 표 이렇게 어, 계속해서 설득하면서 다닌 결과 제가 정말 가산점 없이 당당하게 당선이 돼서 최고위원이 되었습니다.
음.
근데 제 강점이라고 한다면 어, 지금 이제 더불어민주당이 집권 여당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최고위원 구성이 그래도 어, 안정과 혁신을 동시에 또 어, 그 과제를 수행해 나갈 수 있는 좀 중량감 있는 그런 최고위원 구성이 필요하다.
네. 음. 음.
근데 중진 의원이라고 하면 이제 삼, 사선이 저랑 또 다른 의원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음. 음. 음, 음.
그래서 어, 이번에는 삼선 의원으로서 어, 좀 더불어민주당 거대 여당, 칠십만 권리당원의 거대 여당을 잘 어, 이끌 수 있는 그런 경험 있는 어, 최고위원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또 여러 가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제가 가지고 있는 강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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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예.
특별히 이제 전라북도에서 음, 보면은 전북의 연고를 가진 후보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음.
그런 측면에 봐서 저는 이제 전북의 며느리이지만 예, 며느리가 아들보다 훨씬 더 큰 역할을 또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예. 음. 음. 네.
<laughs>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예, 전북의 많은 분들께서 좀 아, 사랑을 더욱더 듬뿍 주시면 제가 더욱더 어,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예. 예. 삼선이시군요. 이 주 전에 조배숙 전 평화당 당대표가 다녀가셨는데 당대표 출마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laughs> 삼선인데.
아, 그래도 이제 지금 뭐 오, 육선, 칠선 의원님들이 당대표를 출마하시고 또 우리가 야당일 때랑 달리 아무래도 어, 집권 여당으로서 어, 이 거대한 이제 여당이기 때문에 이 시스템을 잘 관리하고 운영할 사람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음. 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에, 최고위원의 역할도 그만큼 중요하다고 봅니다.
네. 음.
그리고 어, 최고위원이 물론 중진 의원으로만 구성되는 것이 꼭 바람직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중진 의원이 있고 또 새로운 또 새로운 어, 인물이 있어서 어, 두 양 측면을 다 이을 수 있는 그런 가교 역할을 제가 딱 삼선이기 때문에 그 역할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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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개 이제 일반적으로 최고위원회는 초선 의원들이 뭐 나가지 말라는 법은 없지만 그래도 기초의원을 보더라도 초선이 뭐 도의회 의장 한다든지 이런 경우는 없잖아요.
음, 네.
이번에 보면은 세 사람이 지금 들어가 있더라고요.
음.
여덟 명 가운데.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바람직한 현상인지.
저는 뭐 바람직한 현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에, 초선 의원도 또 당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도전하고 또 그런 기량이 쌓이다 보면은 나중에 더 큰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어, 최고위원 출마 자체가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국을 돌아다니기 때문에 어, 돌아다니면서 전국적으로 어, 당의 현안뿐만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지금 이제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개혁 과제가 현장에서는 어떻게 작동하고 있는지 이, 이런 분, 면들을 굉장히 면밀하게 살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계기입니다.
예. 음.
그래서 더욱더 어, 무슨 일을 해야 될지 구체적으로 당의 정책의 방향이 어, 어느 쪽으로 나가는 것이 정말 어, 올바른 방향인지 이런 가늠자를 스스로 내면적으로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초선 의원들이 이렇게 출마해서 도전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요.
음.
또 어, 당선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음, 음, 음.
제가 볼 때는. 예.
또 민주당 자체가 또 이번에 초선 의원들이 많잖아요.
네. 그렇죠.
절반 가까이 되니까요. 예.
네, 네.
유승희 의원께서는 이제 삼선이기도 하지만 그 한때는 또 싸움닭 별명도 있었습니다.
<laughs> 예.
예.
제가 사실은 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우아한 백조가 되는 것이 더 편할 수도 있는데요.
음.
어, 제가 당에 들어오면서 어, 이제 처음에 들어오게 된 계기가 기초의원으로 들어오게 된 거거든요. 근데 그전에는 이제 학교 때는 학생운동을 하고 또 노동운동을 거쳐서 어, 아주 그야말로 이렇게 주위에 그 권유에 의해서 제가 정치에 첫 발을 디디게 되었습니다.
음.
근데 어, 전혀 뭐 저, 제가 이렇게 미래에 꿈꿨던 그런 어떤 이 입문의 계기가 어, 다른, 완전히 다른 정치에 입문을 하게 된 거죠.
음. 예.
근데 이제 멋모르고 말하자면 정치에 첫 발을 내디뎠는데, 어, 그때는 굉장히 이제 그 열심히 어, 한다 보니까 큰 표를 얻어서 어, 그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기초의원에 당선이 됐습니다.
음. 예. 네.
그런데 그 이후에 이제 지방선거의 단체장으로 최초의 이제 여성 단체장을 에, 한 지역이 있는데요.
네.
그 지역에서 제가 기초의원을 했거든요. 그래서 단체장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해서 도전을 했는데 그 내부적으로 경선의 벽에 이렇게 딱 부딪혔습니다.
음. 예. 음.
부딪히다 보니까 아, 이게 여성이 정치를 하는 데 있어서는 이 경선의 벽이라는 것이 너무나 두텁구나. 이게 유리 천정벽을 이제 처음으로 정치에 입문해서 느낀 거죠.
음. 음. 네.
이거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어, 해서 여러 나라의 사례를 살펴보니까 아, 여성에 대한 할당제를 적용을 하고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우선은 어, 그 경선에서 공천 할당제를 적용을 시켜주면 여성들이 많이 나갈 수가 있고, 근데 본선의 경쟁력도 여성들이 상당히 있다는 것을 또 제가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여성 공천 할당제 삼십 퍼센트를 어, 아주 거의 뭐 십몇 년 동안을 줄, 아주 줄기차게 예, 예, 주장을 해서 당원에 관철을 사실 시켰습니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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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삼십 퍼센트. 예. 예. 어. 초석 다져 놓으셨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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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전국여성위원장 하면서 어, 그 관철을 시키는 토대를 닦으면서 그 이후에 이제 당무위원회에서 여성 삼십 퍼센트를 관철을 시키는 과정이 있었는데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사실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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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그래서 이제 싸움닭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laughs> 그 당무위원회에서 관철시키는데 예, 여러 가지 이렇게 저항이 있지 않겠습니까?
<laughs> 예. 예.
그 저항을 이제 뚫고 그걸 관철해 냈습니다.
음.
물론 제 혼자의 힘이라기보다는 제가 앞장을 섰고 또 많은 이제 여성 당원들의 힘이 같이 보태져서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음. 음. 네. 아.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여성 전국 대의원이 오십 퍼센트거든요. 지금 그건 당연지사를 받아들이는데 예전에는 대의원, 전국 대의원 중에 여성이 거의 없었습니다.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여성들이 뚫고 들어갈 틈이 없기 때문에 그것도 당원으로 여성에 대한 오십 퍼센트 할당제를 전당대에서 관철을 시켜냈습니다.
음. 음. 음.
저는 뭐 그런 과정에서 어, 굉장히 그 나름대로 어, 우아한 모습을 지키지 못한 측면도 있지만, 그러나 아, 또 아는 분들은 저한테 중진 의원들이 특히 정말로 여성을 위해서 어, 굉장히 자기의 그 몸을 불사르면서 열심히 한 사람, 음, 진심으로 한 사람은 유승희다, 예, 소신 있게 한 사람은 유승희다, 이런 점을 인정하시는 그 이야기 평가를 들으면서 제가 이게 헛되지 않았구나라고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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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신 있게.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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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인지 우리 지역도 그렇고요. 어, 기초의원들, 여성들이 참 많이 지금 도약하고 있어요.
네, 이번에 전국적으로 여성 지방의원이 지방자치단체장 한 일곱 명 포함해서 칠백 명을 좀 상회했습니다.
약진. 예. 음. 음. 어, 네.
근데 사실은 좀 안타까운 측면은 이번에 광역자치단체장의 한 명도 여성을 배출하지 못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열, 열일곱 개 광역자치단체장 중에 열네 분이 우리 당 그 광역자치단체장이 됐거든요.
음. 음.
근데 그중에 여성이 한 분도 없습니다.
예.
안타까운 측면이고요.
음.
그다음에 기초의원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광역의원은 또 그에 훨씬 못 미치는 비율로 어, 되었기 때문에 그런 측면들이 좀 안타까운 음, 면입니다.
네. 음. 음. 아직도 그러네요, 여전히.
예.
네. 지금 그 이번 투표할 수 있는 그 선거 칠십만 당원이더라고요. 어마어마해 전국적으로 사십 퍼센트 비율 되는데 서울 경기 제외하고는 전북도 한 십만 명 정도 되더라고요.
네, 네. 어마어마하죠. 예. 예. 전북이 저, 어, 전국에서 상위권입니다. 예.
네, 여기가 또 민주당 지지율도 높았고, 예.
그, 예. 네.
이 표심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만큼 또 전라북도의 그 도민들의 정치의식이 높다고 볼 수도 있고요.
예.
어, 또 그만큼 또 우리 당에 대한 사랑이 깊다고 저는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아들이 못할 경우 며느리라도 전북을 위해서 <laughs> 애쓰겠습니다 하고 이제 오늘 그런 마음으로 오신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뭐 며느리가 열심히 잘하면 아들 못지않게 또 그 집안을 부흥시킬 수 있고 더 잘 살게 만들 수 있, 있지 않습니까?
예. 네. 예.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제가 전북의 며느리이고 또 이번에 출마한 분들 중에 유일하게 예, 전북 출신이 저 하나입니다.
음. 음. 네, 전대 후보를 내지 못했죠.
예.
우리 지역은.
네, 예.
네.
제가 있지 않습니까?
아, <laughs> 그렇네요.
<laughs> 예.
네. 아, 전북 어쨌든 시댁이기 때문에 늘 관심 갖고, 어, 계실 텐데 이번에 또 나름 또 큰 구상을 갖고 오셨더라고요.
네.
예, 전북을 위해서.
제가 지난번에 작년에 어, 예결 특위의 예산 조정 소위위원을 했습니다.
예.
계수조정 소위죠.
음.
어, 그 안에서 열심히 그 전북 예산을 챙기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놀라운 거는 어, 전북 그 도지사 송하진 지사께서 그 기재부에 뭐 사무관, 서기관까지 이렇게 쫓아다니면서 예산을 확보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제가 아, 참 좀 눈물겹더라고요.
음. 예. 예. 음. 음.
그래서 예, 예.
자치단체장들의 애환이죠. 예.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보면서 어, 저렇게 열심히 하시는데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음.
또 그 전부터 어, 찾아오셔서 전라북도 예산에 대한 이제 설명을 많이 아주 누차 얘기하시고 반드시 필요하다는 걸 간곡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음, 음.
그리고 또 전라북도 예산 설명회라든지 같이 당정 협의를 한다든지 했을 때는 제가 가능하면은 같이 함께 참여를 해서 어, 제, 제 역할을 어, 찾고 그랬습니다.
예. 음. 음.
그래서 이번에 이제 다행히 예산조정 소위에 자, 어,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지난번에 작년에 어, 제가 어떤 소신껏 그야말로 성심껏 음, 전북 예산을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예. 음. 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송하진 지사님께서도 아마 잘 알고 계실 거라고 봅니다.
네. 음. 네. 도민들도 참 감사한 일입니다.
예, 예,
그리고 우리가 이제 농생명 또 밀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어, 농도이기 때문에 아시아 대표 스마트 농생명 밸리로 제대로 육성할 수 있도록 추진 도와주시겠다. 또 도관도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대통령 공약사항이기도 하고요.
네. 예.
어, 이제 우리 전라북도가 보면은 이제 원래 굉장히 잘 사는 비옥한 이 농지를 가지고 있는 그 지역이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어, 그야말로 우리 그 생명의 에, 근원인 그야말로 이렇게 그 농사를 짓는 그 지역으로서의 에, 전통이 있고 또 한편으로는 문화적인 전통도 굉장히 깊은 그런 어, 지역이기 때문에 에, 이런 부분들을 다 통폐합, 아, 통합해서 뭔가 이렇게 지역이 잘 살 수 있는 방향으로 어, 전략적으로 밀고 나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음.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어, 이제 그, 어, 그 농업을 발전시킬 수 있는 방안을 아이씨티와 연결해서 어, 그야말로 그 농생명 밸리의 그 하나의 집약지로 이 전라북도를 발전시키겠다라고 하는 것이 대통령의 공약사항이기도 하고 지금 또 전라북도의 큰 그 하나의 정책적 방향으로 지금 세워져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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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어, 이런 그 스마트 농업을 발전시키려면은 그만한 또 예산이 투입이 많이 돼야 됩니다.
네. 음. 네.
말로서 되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어, 또 국가적인 차원에서 국정 과제로 그것을 명백하게 에, 이 추진을 해나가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열심히 그 부분에서 관심을 가지고 같이 힘을 쏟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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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차피 뭐 농진청이라는 또 그 허브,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인프라도 구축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 조금만 더 신경 써주시고 하면 이제 사 차 산업과 맞물려서 이제 농업이 발달하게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예.
그리고 뭐 농생명 밸리 구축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또 탄소산업 특구 지역으로 이 전라북도가 어, 많이 그동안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음. 네. 네. 전주시도 이제 중점 사업이고요.
제가 예, 예.
네.
제가 몇 년 전에 거기 직접 탄소 산업 관련된 공장을 견학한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또 이 고령화 그 시대에 발맞춰서 봤을 때는 이 탄소로 만든 이 탄소 재질이 굉장히 가볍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앞으로의 미래의 산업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산업으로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이 탄소 산업의 특구로서 어, 전라북도가 어, 이제 미래에 도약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기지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도 합니다.
음. 음. 네. 어, 지역구는 이곳이 아니지만 군산 현대중공업 조선소라든지 또 지엠 공장이라든지 폐쇄 기사 접했을 때 같이 마음 아파하셨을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예, 굉장히 이제 마음 아프고 어, 안타까운 마음 뭐 그지 없는데요.
예. 예.
그냥 속수무책으로 이렇게 갑자기 공장이 폐쇄되는 과정 속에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문재인 우리 정부가 아주 또 발빠르게 움직여서 어쨌든지 간에 그 지금 공장에서 나와야 되는 많은 노동자들을 위한 국가적 차원에서의 재정 대책도 세우고 어, 지원을 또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러나 이제 좀 중장기적으로는 이 군산 지역을 그냥 폐허의 도시로 가, 그 놔두는 것이 아니라 방기시키는 것이 아니라 어, 어떤 새로운 오히려 이제 전화위복의 기회로 만드는 것이 필요하다고 그렇게 봅니다.
음. 음.
그래서 예를 들면은 새로운 어, 자동차 부품 소재 산업을 더 발전시키고 어, 또 사 차 산업 그, 이, 예, 기지로서 어떻게 보면 무인 자동차라든지 새로운 어, 그 방향을 찾을 그런 또 계기로 삼고 이것을 잘 어, 극복해 나가는 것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음. 음. 네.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어, 도심이 이제 무너지는 상황이 될 수도 있고 또 구도심이 또 더욱더 쇠락할 수도 있지만 지금 도시 재생 관련한 예산이 굉장히 국가적 차원에서 수십조 원 지금 이제 책정이 돼서 어, 실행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예산이 에, 군산에 또 투입이 돼서 새롭게 도시가 활력을 되찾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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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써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실질적이면서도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이 뒤따라 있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 그리고 제가 뭐 나름대로 작년에 또 예산 조정 소위로 들어가서 전북 예산에 관심을 또 가졌었고, 이번에 또 기재위원으로 활동을 하게 됐기 때문에 각별히 이 전라북도 발전에 관련된 예산을 확보하는데 제가 좀 더 면밀하게 살펴보고 또 놓치지 않도록 예, 좀 끈질기게 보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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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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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그런 의미에서는 제가 최고위원으로 당선이 되면은 더욱더 힘을 가지고 어, 전북을 위한 일을 추진할 수 있겠습니다.
아. 음. 음. 네. 삼선의 이십사 년 민주당 외길 인생이시잖아요. 이십사 년 맞나요?
네, 이십사 년째입니다.
예, 이십사 년째.
예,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어, 대학을 졸업하고 음, 그리고 어, 뭐 노동운동 그 당시에 또 학생운동, 예, 그러니까 학생운동하고 뭐 이렇게 활동했던 사람들이 대부분 그 당시에는 이제 농촌에서 또 농민운동을 하거나 노동 현장에 들어가서 노동운동을 하거나 그런데 저는 이제 어, 구로공단 쪽에서 노동운동을 어, 한 십여 년 정도 했습니다.
예. 예. 어, 노동 현장에도 있었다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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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가 아, 이제 구십오 년도에 기초의원으로 첫 발을 내딛게 됐는데, 에, 그러니까 구십오 년도부터 지금까지 하니까 이십사 년이 됐습니다.
음, 네.
기초의원을 하고, 어, 그 당시에 이제 김대중 대통령 시절에 그 당의 첫 그 공채 여성국장으로 어, 중앙당에 발을 디뎠습니다.
음, 음,
음, 그 이후에 또 노무현 대통령 그 인수위에서 전문위원도 하고요.
음,
어, 비례대표 국회의원을 한번 거치면서 그 선출직 전국 여성위원장을 했고, 어, 그리고 이제 원외지구당 위원장도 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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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짧게 말씀하시면은 삼선 비결은 어디 있다고 보세요?
어, 그런
삼선이 가능했던.
삼선 비결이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어, 이제 여러 가지 당 안에서 어, 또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자고우면하지 않고 어, 그야말로 이제 당을 위해서 또 국민을 바라보고 정치를 했기 때문에 그것이 삼선의 비결이라고 봅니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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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어, 우리 당의 또 철학이 서민과 약자 그리고 중산층을 위한 그런 어, 당이고, 또 끊임없이 소득 불평등 구조를 극복하려고 하고 또 정치적인 민주주의를 음, 깊이 있게 뿌리내리려고 하는 그런 방향이 있고요.
음, 음,
또 장기적으로는 어, 남북 간의 에, 평화를 정착시키는 그런 가치가 있습니다.
음, 음,
그런 그 가치의 중심을 잃지 않고 또 여러 가지 현실적인 정치에 있어서 부침이 많지만 그런 부침의 과정 속에서도 어, 인내하고 노력하고 그런 과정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특히 이제 여성을 위해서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어, 중요한 여성들이 이 정치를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여러 가지 이제 삼십 퍼센트 할당제라든지 오십 퍼센트 할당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관철시켜 나가는 어, 굉장히 집요함, 그리고 어, 중간에 좌절하지 않고 또 좌절되더라도 희망을 잃지 않고 어, 그 과정에서 또 더 많은 어, 연대를 또 획득해 나가는 그 과정들이 오히려 또 삼선의 비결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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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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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지역에서는 어, 제가 이제 이번에도 굉장히 많은 표차로 당선이 됐는데요.
음, 예. 네.
아주 작은 민원이라도 놓치지 않고 어, 해결이 안 될지라도 그 민원에 귀 기울이고 민원의 그 이 아픔을 가지고 있는 어, 주민들과 일심동체가 되는 것, 측은지심을 갖는 것, 어, 이, 이 기본적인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음, 음, 음. 늘 그러니까 주민들과 소통하고 이렇게 민생 탐방 자주 하시고 그런 모양이네요.
예, 제가 좀 이제 발바닥으로 많이 뛰는, 발바닥에 땀이 나도록 뛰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네. 아,
<laughs> 그래서 제가 아, 이제 최고위원회 당선이 되면은 어, 말로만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우리 고향인, 어, 우리 시댁인 전라북도에 자주 와서 어, 전북의 민심을 어, 살펴보고 또 민생을 탐방하고 하면서 어, 전북의 발전, 잘 사는 전북을 위해서 제가 정말 혼신을 다해서 노력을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지금 더 많이 가지게 됩니다.
예. 음, 예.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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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오면 올수록 실질적으로 돌아다니면서 어, 뭐랄까, 이 전, 전북에 대한 사랑, 애정, 어, 이거, 어, 이런 그 깊이가 더해가는 것을 느낍니다.
네. 예. 네. 음. 음, 음. 왜 축구도 서포터즈를 열두 번째 선수라고 하잖아요.
예.
우리 전북 도민들이 유승희 의원 보면서 와, 우리 지역에는 지금 몸을 담고 있지는 않지만 타지에 있지만 어, 우리 지역에 대해서 그렇게 관심과 애정이 있구나. 이 방송 보신 분들은 그렇게 마음속으로 전달이 됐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사 말씀 도민들께.
네.
예, 이번에 또 전라북도 다녀가셨잖아요. 네, 며칠간에. 어, 다들 뭐, 뭐 바빠서 못 만나 분들도 계실 테니까 인사 말씀 또 시간 드리겠습니다.
네. 아, 이번에 더불어민주당 전당대회 최고위원 후보로 나온 어, 전북의 며느리 유승희입니다. 최고위원 후보 중에 유일한 전북 연고를 가지고 있는 후보입니다. 제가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전북의 발전을 위해서 아들 못지않게 이 전북의 며느리가 정말 힘껏 혼신을 다해서 일하겠습니다. 특히 전북에 에, 지금 추진 중인 여러 가지 에, 그 전략적인 산업의 발전이라든지 농생명 밸리 구축이라든지 중요한 또 탄소 특화 사업이라든지 어, 이런 그 일을 위해서는 많은 예산이 필요합니다.
예. 음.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천이십삼 년에 잼버리 대회의 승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리고 잼버리 대회의 승리를 위해서는 국제공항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굉장히 많은 예산이 수반되는 그런 일들입니다. 아, 전라북도의 발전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일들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작년에 제가 예산 소위위원으로서 전북의 예산을 챙기는데도 일조를 한 바가 있습니다.
음.
또 기재위원회 위원으로서 어, 전북의 이, 이 앞에 미래의 발전을 위해서 제가 예산 꼼꼼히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전북의 며느리 어, 더욱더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팔월에는 팔 번, 예. <laughs> 전북의 며느리 유승희입니다.
예, 네. 공교롭게도 예, 이 년 전에도 팔월에 오셨는데 올해에도 팔월에 오셨네요.
예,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laughs> 예.
<laughs> 아무튼 예산 많이 챙겨준다는 얘기가 제일 잔상이 남는 것 같습니다. 잘 좀 우리 전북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저도 사실 전주 토박이고요. 전북이 참 살기 좋은 고장이라고 생각하고 살고 있습니다. 인재도 많은데 압도적인 지지를 보내는 집권 여당 이번 당대표 후보에 전북 인재가 없다는 게 한편으로는 참 씁쓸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가 문제인지 어디서부터 잘못인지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